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황금집으로 가는 길도 예수님뿐이지요. 다른 길은 다른 길은 다른 길은 없어요. 아멘.
저희 소망 예식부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천국으로 나아갈 때 환송하는 예식을 돕는 부서입니다. 저희들은 교회 생활과 부서 봉사를 통해 오직 주님 천국 소망을 꿈꿉니다. 저희 소망 예식부에서 함께 봉사할 성도님들을 기쁨으로 환영하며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늘 하나님 말씀으로 힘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께 감사를 드리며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립니다. 할렐루야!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셨네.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의 목자 되시어서 나를 항상 인도하니 주만 따라가리라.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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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